제가 사십 대가 되면서 느끼는 어, 저의 첫 번째 관점의 변화는 저 스스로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철저하게 무능력하고 하나님을 대하는 attitude가 정말 철저하게 무언가 어, 결여되어 있는 잘못된 어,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제가 최근에 결혼을 하고 신혼집을 알아보고 여러 가지 중대사를 처리하면서 제 안에 정말 철저하게도 하나님을 붙들려는 마음 자체가 결여되어 있구나, 이러한 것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마흔 살이 되니까 체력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에 따라서 정신력, 인내력, 지혜, 도덕성 이런 것들도 떨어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런데 그에 반해서 제가 짊어져야 되는 무게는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지는 것 같아요. 사회적 부담감, 가장으로서의 책임, 목회자로서의 소명감. 이전에는 하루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쉴 틈 없이 일을 했다면 지금은 그때에 비해 절반도 일하지 못하는 스스로를 바라보면서 아, 내가 이제는 옛날만큼 더 열심히 할 수 없겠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철저히 실패하는 것들을 보면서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내가 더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어, 내가 노력하면 더 할 수 있어, 이러한 나를 신뢰하는 근본적인 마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 내가 할 수 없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철저히 하나님을 붙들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죄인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헷갈려 하실 수 있는데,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뭔가 도덕적으로 법적으로 죄를 지었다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인간이 신의 위치에 있고자 하는 마음들, 즉 하나님은 통치자이시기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을 통치하고 하나님이 없어도 내 인생이 안전할 거라고 하는 그러한 기독교적인 교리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 부분이 제 인생에서 더욱더 심각하게 철저하게 다가오는 거죠. 이제서야 우리 신앙의 선배들 중에 위대한 사도였던 바울이 이야기한 로마서 칠 장에 내 안에 선한 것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과 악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아마 저처럼 하나님 앞에 내가 철저히 무기력한 죄인임을 알아가고 계시는 수많은 분들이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많은 청년들과 상담을 해보면 청년들 대부분의 주된 상담의 내용이 내가 구원받은 사람인데 여전히 왜 나는 죄를 짓는가, 여전히 나는 왜 반복적으로 넘어지는가, 나는 도덕성과 신앙의 열정이 뛰어나지 않은가 하는 자기에게 계속적으로 집중되어 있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사실은요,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위인들도 우리와 똑같은 이러한 갈등들을 경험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와 다른 점은 사도 바울은 자신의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이 동시에 있는 이 스스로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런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구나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봤다는 점이고요. 저와 여러분들은 대부분 스스로의 부족한 모습을 보면서 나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라고 절망해버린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마흔이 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철저히 파산한 사람이라는 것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느끼게 되었고, 이 과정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구원의 서정 중에 한 과정이라는 확신을 갖게 돼서 오히려 위안을 얻게 됐고 저 스스로에 대한 희망을 얻게 됐습니다.
이 스스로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니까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게 되었는데요. 지금까지도 하나님을 의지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철저히 파산한 나의 빚을 모두 갚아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더욱더 많이 묵상을 하게 됐고, 나는 변하고 나는 무능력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전능하시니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데서 오는 놀라운 확신을 통해서 굉장한 신뢰를 쌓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에 대한 관점이 바뀌니 하나님에 대한 관점이 바뀌는 놀라운 일들이 발생을 했고요. 세 번째로는 이 관점의 변화에 따라서 설교의 내용이 많이 변화하게 됐습니다. 그 전까지는 제가 저 스스로에 대한 예화들도 많이 이야기를 하고 심리학적이고 과학적인 이야기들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게 현대인들이 들을 만한 내용들을 이야기를 해서 주목을 끌어야 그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마음이 저를 지배했던 것 같습니다. 즉, 인간은 죄인이며 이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전달하면 그것은 매력이 없고 사람들에게 들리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그걸 몰랐어요. 근데 이제서야 인간이 철저한 죄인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그 놀라운 일, 그 엄청난 일에 대한 감격이 제 마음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설교의 내용도 요 몇 주 많이 달라지게 된 것 같아요. 예화는 가장 절정의 부분에서 하나 정도만 넣고 그 외에는 성경에 대한 얘기들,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하게 하셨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굉장히 자신감 있게 선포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러므로 네 번째 변화가 일어나게 됐는데요. 제가 이전처럼 모든 일을 할 수 없으니 우선순위를 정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는 지금 제가 부르심을 받은 역할인 설교자로서의 역할이다. 그 전까지는 목회자로서 심방도 달별 오십 번 이상 하기도 하고 외부 사역도 여러 가지 활발하게 굉장히 하곤 했는데, 사도행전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항상 자신의 일들을 일으키실 때에는 설교자의 설교를 통해서 일으키셨고 그 외에 다른 경우는 없었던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물론 공적인 설교가 아니라 대화를 통해서도, 설교의 형식을 띤 대화를 통해서도 일하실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공적인 영역에서의 공공의 설교라는 부분을 통해서 일을 하셨기 때문에 나에게서는 이 설교의 사역이 가장 우선되어야 된다. 이 설교를 위해서는 나의 영성이 또 우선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과의 관계, 설교 이 두 가지 우선순위를 가지고 저의 삶을 살아나가고 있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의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민망합니다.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는 제가 이렇게 변했어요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에 붙들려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나의 죄됨과 하나님께서 죄된 나를 위하여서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에 대한 더욱더 강력한 인사이트를 갖게 될 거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철저히 태도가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날마다 더욱더 깊이 있게 깨달아, 깨달아 가기를 원하고, 그것 때문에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어떠한 일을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에 대한 놀라운 기쁨과 인사이트가 날마다 넘쳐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 찍게 되었고요. 혹시 오늘 댓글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점점 이런 깊은 마음을 느끼고 계신지, 혹은 이러한 마음을 언제 가장 크게 느끼셨는지, 지금은 느끼고 계시지 않다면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한번 나눠주시면 더욱더 풍성한 댓글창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믿고 계속적으로 전진하기를 바라면서 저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스.